그는 잘생겼고 매너 있었고 법대생이었다. 하지만 그 눈엔 인간이 아닌 무언가가 있었죠. 그의 이름은 테드 번디. 미국 역사상 가장 치명적인 연쇄살인마. 1974년부터 78년까지 그는 최소 30명의 여성을 살해했습니다. 하지만 그 숫자는 빙산의 일각일 뿐이라는 분석이 많죠. 그는 팔깁스를 하고 도움을 청했죠. 여성들은 순진하게 그의 부탁을 받아줬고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범행은 잔인했습니다. 시신은 훼손됐고 일부는 돌아보러 가기도 했죠. 그에겐 인간의 도리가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늘 깔끔했죠. 말투는 젠틀했고 눈빛은 자신감 넘쳤습니다. 누가 이 남자가 괴물이라 믿었을까요? 범죄 심리학자들은 말합니다. 그는 사이코패스가 아닌 배우였다. 범죄조차 연극처럼 연기했죠. 그는 잡혔습니다. 하지만 곧 탈옥했죠. 그 허술한 감옥 구조 덕분에 말입니다. 플로리다로 도주한 그는 기숙사에 침입해 여성 2명을 살해했습니다. 경찰은 다시 그를 쫓기 시작했죠. 그는 법정에서 자신을 변호했습니다. 법대생 출신의 논리와 퍼포먼스로 재판을 쇼처럼 만들었죠. 놀랍게도 그에겐 여성 팬이 생겼습니다. 법정 방청석엔 잘생겼다는 속삭임이 돌았죠. 공포는 때론 매혹적으로 다가옵니다. 당시 CNN 헤드라인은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살인마의 미소는 천사보다 빛났다. 당신은 믿겠습니까? 다큐 Conversations with a Killer는 말합니다. 그는 괴물이 아니라 악의에 능했던 인간일 뿐이다. 그는 결국 사형이 집행됐습니다. 1989년 1월 24일 전기의자. 마지막 말은 가족과 친구들에게 사랑을 전해줘였습니다. 교도소 밖에선 사람들이 번디 사형 축하 파티를 열었습니다. 풍선, 피켓, 환호. 이건 복수일까요? 정의일까요? 범죄 전문가들은 오늘도 묻습니다. 왜 그는 그렇게까지 대중을 속일 수 있었는가? 우리는 정말로 외모에 속지 않는가? 테드 번디는 죽었지만 그가 남긴 악의 유산은 아직도 수많은 범죄자에게 영감을 줍니다. 이 영상이 섬뜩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안 해도 괜찮아요. 그가 당신을 기억하지 않는다면 말이죠.